안녕하세요. 뭐 날씨 무척 덥죠? 아마 이제 다음 주면은 음, 큰 더위는 갈 것 같아요. 그 요즘 그 제정신이 아닌 사람들처럼 그 사는 사람들, 그 저 특히 그 용산 쪽하고 여의도 쪽에 그런 사람들이 많은 것 같아요. 그 세상의 모든 변화는요, 정치에서 비롯되고, 어? 또 사람들의 행복과 불행도 정치에서 시작된다. 아, 우리가 이렇게 말할 수가 있죠. 그러한 그 정치를 지금 우리는 어떻게 지금 생각하고 있어요? 뭐 잘하는 것 같은가요? 아니면 뭐 화가 나요? 모두들 다 대상으로 할 수는 없지만은 대부분이 그 화가 난다고 해요. <clears throat> 여당과 야당이 오죽 싸움질, 싸움의 대상으로만 생각하고, 어? 이 없애, 없애야 될 대상으로 생각하고, 이 국회가 그 뭐 봉숭아 학당으로 그 변모했어요, 보니까. 대통령은 오로지 나에게 충성할 수 있는 사람만 기용하려고 하고, 야당은 무조건 안 된다고 가로막고, 그 저번에 그 사람에게 충성하지 않는다 그런 말 괜히 해가지고 어? 지금 힘들잖아. 아, 사람에게 충성하지 않으면 그러면 누구한테 충성해? 뭐 애완견한테 충성할 거야? 그런 그, 그 뭐 말 같지 않은 말을 해갖고 괜히 고생하고 있어 지금. 뭐 또 거부하는 자가 범인이다 그런 말, 그런 쓸데없는 말 해갖고 그 이 야당 놈들이 맨날 써먹잖아. 그 저 이진숙이 아니면은 대한민국의 그 방통위원장 할 사람 없나? 그 서울의 소리 백은종이 같은 사람 시키면은 야당에서 꼼짝 못하고 저 승인할 거 아니야. 그 머리를 좀 써요, 머리를. 탄핵할 거 뻔히 알면서, 응? 그 진숙이 그 힘들게 하지 말고, 이동관이도 김홍일이도 아, 그렇게 힘들게 하더니 진숙이까지 힘들게 해? 나원 참. 그 뭐 우리 그 사람 좋게 봤는데 이게 틀렸어. 우리 흔히 마, 흔히 하는 말로 뭐 술 좋아하고 노래 좋아하고 미신 좋아하는 사람 치고 원래 그 독하고 나쁜 사람이 없는 건데 뭐 내가 좀 사람을 잘못 봤는 것 같아. 그 지금이라도 좀 그 야당 놈들 그 하자는 대로 좀 한번 해줘 봐. 그래갖고 잘못되는 거 있으면 그때 가서 그냥 금강 캐비넷 열어가지고 그냥 다 쳐넣으면 되는데 왜 그 정치를 그렇게 어렵게 해요?
응? 이 타협의 정치가 필요할 때예요. 자꾸만 그렇게 시끄럽게 어긋난 그 돼지 발톱처럼 그런 정치로는 국민들은 양분되고 사회는 분란으로 시끄러워지는 것 아니에요? 우리가 그 준비한 셀프복지 소비자연금 프로젝트, 모든 국민들이 이 소확행, 응? 소소하고 확실한 행복, 그런 연금 생활을 할 수 있도록 우리 그 조봉암 정치를 이어가면서, 그러면 모든 국민들이 대환영하지. 그래야 한류 정치로 세계로 글로벌 사회로 나갈 수 있다 생각 안 들어요? 이미 한류 문화는 세계가 인정하고 있잖아. 정치만 지금 창피한 정치로 퇴보하고 있어요. 지금 맨날 거부하고 탄핵하고 또 거부하고 탄핵하고, 언제까지 그 봉숭아학당 정치만 하려고 그래? 윤석열 대통령이 지금 대한민국이 어떤 나라인가 잘 모르는 것 같아요. 하긴 뭐 해외 경험이 없으니까 어 뭐 해외에서 우리 대한민국이 어떤 평가를 받는지 잘 모를 수도 있겠지. 나는 그 한 십오 년 동안 세계 육십여 개국을 다니면서 활동한 사람이에요. 우리 대한민국의 국제적 위상이 어떤지 난 잘 알아요. 이백 개가 넘는 국가에서 우리가 지금 군사, 뭐 경제 또는 문화, 뭐 그 스포츠 등 이 총평으로 따져서 우리가 어? 칠 대 강국이야, 칠 대 강국. 그런 나라가 해서는 안 될 짓을 지금 많이 하고 있어. 재명이, 조국이, 영길이 그런 놈들 그 잡아넣는 게 뭐가 그렇게 중요해서 어? 그렇게 할 일이 없어? 정 그렇게 하려면은 그 내 식구부터 그냥 감옥에 집어넣은 다음에 그놈들 또 콩밥 좀 그 먹이면은 세계가 깜짝 놀라는 그런 큰 정치 한번 할 수가 있는데, 그렇게 한번 해보던가. 그 아시아의 위대, 위대한 지도자라고 그러지 우리가. 싱가포르 그, 그 양반 누구야? 리, 리관유 수상 그, 어? 그분의 그 투명하고 윤리적인 그런 리더십 공부 좀 한번 해봐요. 가족 비리를 어떻게 처리하여 전 국민한테 그런 그 전폭적인 지지와 신뢰를 받아, 신뢰를 받았는지 본받을 건 받아야지. 지금 사실은 정치처럼 쉬운 게 없어요. 내가 지금 저 을지로 지하상가에서 장사하고 있는데 장사는 굉장히 힘들어. 장사가 잘 안 돼.
근데 정치는 쉬워. 아, 나라 돈 많겠다. 국민들 화합만 잘 시켜놓으면은 세계가 인정하는 그런 대한민국 국민들 아니야? 이번 그 파리 올림픽 봐봐. 대단하잖아요. 그런 국민들을 데리고 전 세계를 집어삼킬 수 있는 그런, 어? 우리 흔히 얘기하죠. 작은 거인 대한민국. 그거 만들어갈 수 있는데 지금 엉망진창으로 지금 정치를 끌고 가는 게 문제야. 문제. 정신 차려 좀. 군주민수나 저번 주, 저번 주에 얘기했잖아요. 물과 같은 민중이 배를 띄우기도 하지만은 배를 뒤엎을 수도 있다 알려줬잖아. 바다에 배가 기울어져서 엎어지면 우리 다 빠져 죽어. 지난 정권이 못마땅 해가지고 국민만 보고 간다 해서 지금 윤석열 천장시켜놨더니 이게, 이게 아니 지금 선장 되자마자 지금 배를 막 어디 산으로 몰고 가는 것 같아 지금. 그 관세청 그 마약 장사들하고 그 서울경찰청 그 조씨 얘기 들어보니까는, 어? 같은 뭐 국가기관끼리 그 잘 한번 같이 해먹자고 했다면서 그 또 그런 그 비밀을 꼬질러 바친 사람도 문제야. 같은 그 국가기관끼리 그렇게 단합이 안 됐어? 공수처는 국가기관끼리 그 잘 뭐 단합하고 있, 있는 것 같아요. 상식의 정치, 보편성 있는 지도자, 국민만 보고 간다던 초심으로 좀 돌아가세요. 요즘 제가 하도 답답해서, 어? 백범사상 실천단체도 좀 만나고 싶고 사일구 정신 단체 어른들하고도 또 하소연하고 지금 다녀요. 국민을 위해서 목숨 바쳐 일해온 그런 백범 선생님, 죽산 선생님, 사일구 영령들, 그 우리 후손들이 면목 없는 그런 기득권, 그런 매몰사회로 지금 이끌려가고 있는 거야. 뭐 윤석열 정권이나 그 주변 뭐 간신배들이나, 어? 봉숭아학당 뭐 국민의힘 당이나 출세주의자 집단 민주당이나 대다수 나라 본 나란 일 보는 사람들은 그 자기들끼리 어떻게 바, 방법이 없어. 고치지가 못해. 서로 쌈박질하느라고. 그 우리들이라도 좀 나서서 우리의 그 작은 목소리 일지언정 이거 계몽해 나가야 한다고 생각합니다. 원래 나쁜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? 뭐 음? 어떻게 보면 잠시 권력에 눈이 멀어서 어, 그런 거지. 세계를 깜짝 놀라게 한 그런 대한민국의 오늘이 있기까지 이 피 흘린 선인들이 만들어 놓은 그런 역사를 위해서 우리가 좀 미력하지만은 봉사하고 좀 노력해야 합니다. 그 남의 나라 아니잖아요. 우리가 주인인데.
보수, 진보, 어? 우파, 좌파, 그 쓸데없는 그, 어? 뭐라, 그 꼬시래기 제살 뜯어먹는다고 그러죠. 그런 소리 하지 말고, 특히 저 태극기 부대, 강화문 그 또 촛불 부대, 그리고 그 저 강훈이 부대, 그 세종대왕 그 내려다보는 앞에서 그냥 욕지거리하고 쌈박질하고, 응? 그러지 말고 정신들 차려, 이 화상들아. 이 또 저 내일 또 우리 태극기 부대 연대장 내 친구, 어? 이따가 또 나한테 난리 치겠네 또. 하여튼 그 우리 국민들이라도 제정신을 차려서, 날씨도 덥지만은 정신 바짝 차려서 나라의 주권자로서 우리 주인 행세를 좀 한번 합시다. 뭐 그렇다고 뭐 특별하게 할 일은 없지만은 마음이라도 그렇게 자꾸 가다듬고 가야지. 아, 정의가 뭐예요, 정의가. 뭐 정의가 큰 데 있어? 조그마한 것부터서 정의지. 우리 이런 것도 정의고, 어? 나쁜 거 보면은 좀 나쁘다고 말할 수 있어야 되는 것이지. 오늘 더우니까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. 우리 그 조봉암마을 대변자였습니다. 예, 다음 주에 또 만나요. 안녕히 계세요.